이리 와라. 어휴, 크다. 만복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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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가, 춥다. 오, <laughs> 이리 와라. 어휴, 크다. 아이고. 자, 이쪽 안에 들어와서 간만에 잡네. 아유, 여기서 요, 여기구나. <clears throat> 아유, 아이고, 아유, 에이, 끊어졌다. 에이씨, 좀 낙지가 좀 나올 것 같은데. 아유, 아까워. 모래 땅이라서 파지를 못해요. 어디? 하나 먹을까? 먹어볼까? 아이, 아까워라. 배불른데, 씨. 삼겹살 먹고 와서. 어디? 자, 이런 거는 이렇게 자리에서 뜯어 먹는 겁니다. 음, 음, 아까워. 음, 다리를 봐서는 큰데. 음, 야, 낙지 없는데 너라도 실컷 보자. 이리 와봐. 어휴.
야, 야, 야. 낙지들이 맥을 못 추네. 추워서. 어? 낙지가 맥을 못 쳐. 히히. 이런 게 쭉쭉 깔려있으면 얼마나 좋아. 야, 이렇게 보니까 색깔도 안 배네. 어? 에이, 낙지도 없고 오늘은 틀렸다. 기다렸어? 오늘은 망둥어가 없네. 이리 와. 그래도 먹을 건 있다. 야, 세 놈밖에 못 죽었다, 야. 어, 세 놈밖에 못 줘.
붉게 왔다네.
이리 와. 자, 큰 거다, 야.
기분이 정말 왔다네.
크다, 커. 왜, 먹기 싫어야?
세상살이 힘들어도 울지 말아요.
질렸어, 이것도 이제?
당신 곁에 내가 있잖아.
나비야. 쟤 같이 안 자는데 어떻게 저기 와 있어? 아야, 먹어.
왔다네. 왔다.